The heater is very hot. Watch out. The iron is very hot. Watch out.
안녕하세요. 저는 부엌에서 인사를 드리고요. 혹시 방글라데시 다카에서 살게 되는 한국인이 있으시다면 이 정보가 조금 도움이 될까봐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일단 제가 방금 전에 어, 한국 농산물, 그러니까 한국인이 운영하는 농장에서 이제 만드는 제품들을 제가 주문을 했고, 일요일에 주문을 했고 오늘 배달이 와서 받았는데요. 먼저 제품을 보여드리면 제가 이번에 주문한 건 쌈채소들하고 약간 큰 계란, 그리고 우유, 가래떡, 소불고기, 그 다음에 요거트예요. 음, 이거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계란이 진짜 크네. 큰 계란으로 주문했더니 이건 이백오십 다카? 제가 처음에 주문했을 때도 쌈채소를 주문했었거든요. 샐러드 채소를 여기에서 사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무농약 재배라서 믿고 먹을 수 있고, 이 쌈채소 이렇게 많은 채소들이 백삼십 다카. 지금 세 번째 이용하는데 너무 좋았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주문했을 때도 너무 좋았고, 이번에 처음 주문해봤는데 요거트 작은 것으로 백이십 다카. 우유 먹어봤는데 남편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유 백사십 다카. 그다음에 가래떡 뜨끈뜨끈해요. <laughs> 이게 일 킬로그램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칠백 다카. 이거는 소고기, 불고기, 로스구이감으로 되어 있고 sliced beef for 불고기 영 점 오 킬로그램 팔백오십 다카. 이렇게 한국인이 직접 운영하는 농장에서 여러 가지를 만들어요. 김치 재료부터 떡 종류도 있고 고기, 닭고기, 소고기, 오리알도 있었던 것 같고, 계란부터 요거트, 우유, 수정과, 식혜 등 한국인이 꼭 좋아하고 먹고 싶어하는 그런 식품들을 이렇게 직거래로 판매하니까 너무 좋고, 저도 한인마트가 멀지는 않지만 미국에 있는 한인마트처럼 제 생각에는 크고 다양하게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이 방글라데시가 겨울에는 비가 하나도 내리지 않더라고요. 제가 십이월에 왔는데 지금 한 달이 됐는데도 비를 본 적이 없고 건기 시즌이다 보니까 이때는 채소나 과일도 잘 나오지 않는 느낌이에요. 마트를 갔을 때 과일 종류가 그렇게 많아 보이지도 않고 사과 같은 것도 이렇게 보면 저도 몇 번 사 먹어보긴 했는데 맛있지 않고 그렇다고 저렴하지도 않아요. 미국에는 샐러드용 채소라고 하면 막 세 번 씻어서 샐러드를 바로 해먹기 좋게끔 잘라놓은 뭐 그런 패키지된 제품들도 정말 많이 파는데 뭐 이런 현지 마트에서 그런 패키지는 전혀 본 적이 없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제 생각엔 그렇지가 않고 그렇게 잎채소가 풍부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한국인 농장을 알게 되고 너무 편해요. 일주일에 두 번 배달을 해주는데 저는 한 번만 그냥 주문해서 먹어도 너무 충분하고 아이가 있다면 두 번씩 주문하시기도 하겠죠. 그런데 너무 제품이 좋고 음, 배달비 이백 다카만 내면 배달을 집까지 해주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카카오톡 그룹방이 있고 항상 이제 주문 배달하기 이틀 전쯤에 이제 주문을 받아요. 이제 주문할 때마다 물론 수량이 조금씩 다를 수는 있는데 그래도 대부분 많이 있고 주소, 이름, 전화번호 이렇게 해서 원하는, 어, 물품과 수량을 적어서 카카오톡 그룹 채팅방에 올리면 이렇게 배달을 해주니 너무 편하고 맛있고 잘 먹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한국 쌀로 밥을 지어봤는데요. 냄비밥으로 지은 이유는 아직 주방 도구들이 오지 않아서 밥솥이 없는데 확인해보니까 밥이 너무 잘 됐어요. 식용유 한 스푼 넣고 쌀 한 컵에 물 두 컵 이렇게 볶다가 물 넣어서 만들었는데 한 십오 분 만에 된 것 같아요. 이게 모두 한국산 재료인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별로 없어서 갖고 왔던 미국 트레이더조 마트 시즈닝하고 어니언 솔트, 당근, 쪽파, 계란으로 그냥 볶아버렸어요.
어제 housekeeper분이 다 재료를 씻고 손질해주고 가셔가지고 제가 샐러드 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방글라데시에서 처음으로 만든 한국 집밥, 정체불명의 집밥이지만 이 모든 재료들은 방글라데시에서 한국인이 운영하는 농장에서 나온 재료들이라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